때문에 떼떼떼 포차냐 샹 거지바
쌍검잡이.
쌍검 자비.
다시.
쌍검잡이 때때문오.
보시면은 여기 자시안 자마젠타, 이게 저희가 갖고 있는, 이렇게 보시면은 자시안 자마젠타, 저희가 갖고 있는 자시안 자마젠타 앨범이에요. 네, 여기에 자시안 자마젠타를 모아뒀었는데 오늘 이거를 이제 언박싱 하면서 이거를 여기 있는 요 나오는 카드들을 이로치하고 자시안 자마젠타 이 앨범에다가 넣을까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 넣을 필요는 없고요. 네. 왜냐면 이 앨범은 많이 나오는 카드들을 이제 모아두는, 소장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거는 손을 많이 타요. 그러면은 이제 손을 계속 이걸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손을 꺼냈다 닫았다 하면은 원래 상태가 아닌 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일부러 카드를 안 넣고요. 자, 그럼 여기다가 자시안 자마젠타 카드 저희가 갖고 있는 거, 지금 원래 여기 카드가 쭉 있었는데 다 뺐어요. 다 뺐어요. 뺐고 한번 여기다가 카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한번 꺼내 보여드릴게요. 뭐뭐가 있는지. 자, 먼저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25주년 자시안입니다. 25주년 자시안. 이게 원래 좀 더 있었는데 여러분들 상품 드리는 거 있잖아요. 예, 그 이벤트 걸로 빼다 보니까 남은 것 중에 남은 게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 남은 게 요 한 장입니다. 요거. 예, 근데 앞으로 또 몇 개 뜯을 거니까 뜯으면 또 나오겠죠. 그래서 크게 뭐 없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25주년 자마젠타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이벤트용으로 이벤트 그 상품을 빼놨고요. 남은 건 이제 저한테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게 자마젠타 V 이겁니다. 자, 근데 자마젠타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거랑 요거랑 다르죠. 이렇게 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다르죠. 예. 이게 샤이니스타에서 나오는 거고요. 요게 쉴드 확장팩에서 나오는 거예요. 저희는 쉴드 확장팩에서 나오는 자마젠타가 두 장이 있습니다. 쉴드하고 소드는 확장팩을 구하기가 꽤 힘들어요. 힘들었었어요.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소드는 아예 구할 수가 없었고요. 쉴드는 몇 개 구했는데 그때 나왔던 카드들이 요 두 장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카드들은 이제 샤이니스타에서 나오는 거예요. 샤이니스타. 그럼 보시면은 샤이니스타에서 나왔던 카드들이 자마젠타가 지금 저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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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이게 총 몇 장인지 저도 안 세봤는데 둘, 넷, 열, 44장 있네요. 44장. 예. 44장 있습니다. 44장. 그 다음에 자시안. 자시안은 소드 확장팩에서 나온 자시안은 하나도 없어요. 예, 하나도 없고요. 다 이거 있는 거는 다 샤이니스타에서 나온 겁니다. 샤이니스타에서. 자, 보시면 이렇게 쭉쭉 있고요. 세볼게 몇 장 있는지. 둘, 다섯, 35장 있습니다. 35장. 자시안은 35장. 예, 좀 적네요. 그 다음에 샤이니스타를 뜯다 보면은, 샤이니스타를 보다면 샤이니스타에서 나오는 요 홀로 카드가 있습니다. 홀로 카드. 저는 이제 요거를 다 모았거든요. 홀로 카드, 자시안 홀로 카드를. 예, 자시안 홀로 카드. 이게 자시안하고 자마젠타는 사실 굉장히 좀 약간 의미가 있는 그 카드잖아요. 그래서 요건 이렇게 제가 다 모았습니다. 이게 지금 숫자는 안 세봤는데 꽤 됩니다. 꽤 됩니다. 이렇게 자시안. 그리고 자마젠타도 마찬가지로 샤이니스타에서 나오는 홀로카드 자마젠타 요렇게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네. 이것들은 나중에 샤이니스타가 단종이 되면 이제 아예 구할 수 없는 이제 카드가 돼버리면 이거는 이제 더 이상 구할 수가 없는 카드가 되는 거예요, 사실. 물론 이제 다른 카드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자시안 자마젠타는 조금 의미가 있거든요. 예, 자시안 자마젠타는. 예, 그래서 이렇게 잘 모아놓은 상태고요. 요것들은 제가 여기는 요거는 자시안 자마젠타 구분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여기 저희가 갖고 있는 자시안 자마젠타 여기다가 이렇게 자시안 자마젠타 넣고 자마젠타 거 이렇게 넣고 요거는 이제 자시안 요렇게 해서 요렇게 놔둡니다. 요게 이제 샤이니스타에서 나오는 홀로카드 자시안 자마젠타만 모아놓은 것입니다. 이렇게 모아놓고요. 요 앨범에다가 자시안 자마젠타 카드를 V카드 있죠? V카드 한번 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시안 자마젠타 이 구하기 힘든 쉴드에서 나오는, 쉴드 확장팩에서 나오는 거, 예, 그거부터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나중에 구할 수 있으면 더 놓을 거고요. 예, 지금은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두 장. 예, 이렇게 두 장입니다. 두 장. 저희 집에 사실 쉴드 확장팩 박스가 새 것이 있어요. 예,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민호랑 그 문방구 시리즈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안 뜯고 있었던 거고요. 예, 몇 개 있습니다. 몇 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뜯으면 안 되고요. 예, 나중에 뜯을 거고요. 네. 자시안 자마젠타 앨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전에 영상을 또 찍었었는데, 이전에 찍었었는데 그게 음성 파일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예 음성이 안 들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찍는 겁니다. 예, 다시 찍는 거고요. 이렇게 자시안 자마젠타, 자, 보여드릴게요. 자, 앞장 두 장에서는 쉴드에 나오는 자마젠타 두 장입니다. 쉴드에서 나오는 자마젠타 두 장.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디부스터는 이게 샤이니스타에서 나오는 자마젠타입니다. 이렇게 4개, 이렇게 다 모아놓으니까 굉장히 멋있죠. 제가 이것도 많은 카드를 지금 요거를 이벤트를 해가지고 나눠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뒷장까지 있네요. 이렇게. 다음에 자마젠타 부분이 여기 지금 25주년 이렇게 두 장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시안이거든요. 자시안은 제가 소드에서 나오는 확장팩 그 자시안이 없어요. 네, 없고요. 다 모든 것들은 이제 샤이니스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4장 이렇게 멋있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맨 뒤에 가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자시안 25주년 나오는 거. 이게 제가 더 많이 있는데 이것도 많이 들이다 보니까 많이 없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자시안 자마젠타 앨범이고요. 무한다이노도 보여드릴게요. 무한다이노. 이게 지금 보시면은 개굴닌자, 자시안 뮤츠. 이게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요 V 유니언 카드입니다. V 유니언 카드. 자시안 거 이렇게 있고 앞뒤로 있습니다. 앞뒤로 자시안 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뮤츠 V 유니온, 그 다음에 뮤츠 이렇게 있고, 여기 개굴닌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아놨어요. 이런 식으로 개굴닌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자시안, 그리고 여기는 뮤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장에는 이제 무한다이노가 있네요. 무한다이노, 무한다이노 VMAX 카드 이렇게 4장, 이렇게 8장, 12장, 12장, 16장, 16장, 그 다음에 17장, 이렇게 17장 있습니다. 고요. 다음에 이제 뒤에 가면은 무한다이노 V, 무한다이노 V 4장, 8장, 12장, 16장, 20장, 24장, 26장 이렇게 있습니다. 무한다이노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가 무한다이노 VMAX, V, VMAX 앨범입니다. 앨범 소개 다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앨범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더 재미난 영상 있으면은 재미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안녕. 자마젠타 이렇게 하니까 멋있네요. 끝.
오이! 오이! 오이? 오이? 또 집어넣으려고? 오이? 오! 오이! 오!